안녕하세요. 직장인 프랭 주식입니다. 금일 설명, 설명드릴 종목은 바이오니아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 시장 파악에 대한 참고일 뿐 개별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닙니다. 최종 투자 판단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으며 신중히 투자하시길 바라봅니다. 바이오니아 종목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바이오니아는 어, 마이너스 십사 점 칠팔 퍼센트 하락하면서 삼만 오백오십 원에 장을 마쳤습니다. 자, 보시면 그 장대 음봉으로 이백사십일 선을 통과하고 그다음 육십일 선을, 육십일 선 지지를 깨트리면서 백이십일 선에 근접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급 하락이 나온, 어, 배경에는 이 분기 영업 실적이 적자 전환했다는 내용이, 어, 전해지면서입니다. 자, 영업이익은, 자, 매출액은, 매출액은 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으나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오억 구천만 원, 그리고 당기 순이익이 마이너스 십팔억 원 발생돼서 적자 전환을 했고요. 어, 이에 회사는 재고자산 평가에 따른 충당금 설정으로 약 삼십일억 원의 회계비용을 반영해서 이렇게 마이너스 영업이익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칠월 이, 칠월 삼십일에 보면 외국인과 기관이 양 매도했고 기타 법인도 매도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매도한 물량을 개인 투자자 분들이 매수를 하였고요. 어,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에는 전일 시가총액이 구천이백오십이억으로 시가총액이 낮은 기업은 아닙니다. 자, 칠월 팔일에 이십육 퍼센트 급등할 당시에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한 것을 볼 수 있고요. 칠월 십일일 날 팔 퍼센트 급등했을 때 기관이 매수한 걸 볼 수 있듯이, 어, 해당 종목은 개인이 아니라 기관과 외국인에 의해서 좀 급등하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고, 칠월 삼십일에 개인이 매수한 물량이 상당하기 때문에 내일도 약간 어려운 출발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내일 혹시나 아침에, 어, 기대가, 어, 낙폭 과대로 인해서 반등이 나올 때에는 한번 비중을 축소했다가 백이십일 선을 깨는 움직임을 보이고 이만 구천 원 요 어간에 그 하락한다면 이때 분할 매수를 다시 시작해보는 전략도 좀 필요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그러면 자, 재고자산 평가에 따른 충당금 설정이 어떤 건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이란 재고자산이 재고자산으로서의 가치를 가지려면 제조 원가보다 높은 가격에서 시장에서 팔려야 회사에서 돈을 벌어다 줍니다. 자, 재고자산 충당금을 그 회계 처리하는 이유는 자산으로서의 가치를 상실했다고 봐야 하고, 이 경우 기업은 재고자산 평가 손실을 해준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자산으로서 가치를 좀 상실한 부분이 있는 그 재고에 대한 회계 처리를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오늘 말고 어제 오 분봉을 보면 어, 어제 아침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삼 퍼센트, 삼 점 일사 퍼센트 고가를 형성하고 이때 음, 하락이 나오면서 N자형 하락이 나오면서 쭉 횡보하다가 끝부분에 좀 하락 마감하는 모습을 보였고, 오늘 갭하락해서 시가가 마이너스 오 점 일육 퍼센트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약간 바닥, 바닥 부근에서 반등이 나오는가 싶더니 다시 한번 하락을 해서 현재 상태까지 가고 있고요. 음, 자, 바이오니아는, 어, 일봉상으로 그 차트를 보면 사실, 어, 이런 장대 양봉을 뽑아냈을 때 조정을 주고 나서, 어, 탈출 기회를, 어, 한 차례 그리고 두 차례 정도 준 종목입니다. 이때 탈출을 못 하셔서 이번에 하락을 맞으신 개인 투자자분들이 있다면 조금 그, 음, 개인적으로 좀 안타까운 마음이고, 어, 좀 많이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삼월 달에 보면 똑같이 급등했다가 쌍봉을 주고 하락을 해서 이후에 다시 상승을 준 모습을 보이고, 지금도 보면 쌍봉을 해서 하락하는 모습이 이때 사월 달과 상당히 비슷한 걸 볼 수 있, 있, 있죠. 그러면 요 하락, 이 하락 폭이, 어, 하락 폭이 음, 백이십일 선을 깨는 움직임이 보이면서 요 부분, 이 부분에서 어, 지지를 보이고 반등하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음, 가장 좋은 그림은 반등을 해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 비중 축소를 한 다음에 밑부, 밑에서 다시 그 매집을 한 다음에 어, 삼 분기, 사 분기에 수익을 내는 어, 방법으로 가셨으면 제일 좋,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요. 바이오니아 칠월 팔일 날 기사를 보면 자회사 에이스 바이옴이 다이어트 유산균 비엔알신 중국 시장 진출에 급등했다는 내용이 있었고요. 그리고 칠월 십일일 날 탈모 화장품이 콜롬비아 독점 공급을 했다는 소식으로, 그리고 국내에도 바이오니아 탈모 화장품이 국내 그 승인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삼 분기하고 사 분기 실적은 좀 기대를 어, 해봐도 되는 수준이라서 바닥에서만 저점에서만 다시 매집을 한다면 수익을 다시 한번 노릴 수 있는 어, 구간이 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이 분기를 발표했는데 사실 일 분기 발표를 어, 할 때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십, 이십사 년 이월 이십칠일 기사고요. 어, 이때도 영업이익이 육억 원으로 회계 비용 영향으로 전년 대비 구십오 퍼센트 영업이익이 감소했다는 소식을 전했거든요. 일월 달에도 보면 재고자산에 대한 충당금 설정으로 발생한 육십칠억 원의 회계비용과, 어, 회계비용을 반영했다고 했고요. 그리고 광고 선전비, 판매 수수료 등이 사백사십억이 증가해서 좀 그 영업이익이 좀 낮아졌다고 했습니다. 요 맨 밑에 부분의 기사를 읽어보면 재고자산 상각을 통해 올해는 보다 가벼운 상태에서 외형과 내실 모두 견조한 성장을 이뤄내어 시장에서 제대로 평가받을 것이다. 시장에서 제대로 평가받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보면 지금 일 분기하고 이 분기에 재고 자산 상각을 좀 진행을 했는데요. 그리고 삼 분기하고 사 분기에 일, 이 분기보다 더 좋은 그 이슈나 테마들, 그 기사들이 어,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때 재고 상각, 재고자산 상각을 일, 이 분기에 다 털어내고, 어, 삼, 사 분기에 좋은 기사들로 해서 가볍게 해서, 어, 위로 상승하는 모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저점에서 다시 매수하는 게 좀 중요합니다. 어, 많이 하락해가지고 좀 힘드시겠지만, 어, 이 구간을 잘 버티셔서 나중에 수익을 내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어, 지금, 지금 상황에 저는 이 비율을 한번 그 예측을 해본 건데 또 내일이나 다음 주에 어떻게 상황이 변하는지에 따라서 또 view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어, 따라서 투자자 여러분들은 제가 하는 이런 그 브리핑에 대해서 참고만 좀 하시고 어, 생각의 영역을 좀 확장하셔서 어, 내일장 그 대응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아, 반등을 줄 수 있으나 다시 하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등 시 비중을 축소하고 아래에서 다시 매수해서 어, 시간적 투자를 통해서 시간적, 어, 시간적으로 투자해서 수익을 가져오는 방향으로 좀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